기지국을 통하지 않고 단말기끼리 직접 통신이 가능한 기술을 국내 연구진이 개발했습니다. 이 혁신적 모바일 서비스로 차세대 이동통신 시장을 새롭게 개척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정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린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에게 걱정거리 가운데 하나가 아이를 길거리에서 잃어버릴 때입니다. 앞으로는 아이가 시야를 벗어나면 통신음이 울려 곧바로 아이를 찾을 수 있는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기지국을 거쳐야만 하는 이동통신 방식을 탈피해 단말기끼리 직접 통신이 가능한 기술이 개발됐기 때문입니다.
가까이 있는 단말들끼리 직접 서로를 발견하고 직접 통신할 수 있는 그런 획기적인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서 데이터 속도가 증가되고 전송 지연이 감소되며 단말의 배터리 소모도 감소할 수 있는 아주 유망한 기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혼잡한 곳에서 가족과 친구 찾기는 물론 상점과 관련된 제품 서비스도 가능하며 직접 통신으로 폭증하는 기지국 트래픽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cellular 통신에서는 제공하기 어려웠던 서비스들이 그
엘티이 기술을 이용해서 기지국을 거치지 않고 와이파이나 블루투스보다 통신 속도와 통신 품질, 통신 보안이 우수한 게 장점입니다. 그동안 장치 간 직접 통신은 근접 통신이 십 센티미터 이내, 블루투스 십 미터, 와이파이 칠십 미터 이내로 사용돼 왔으나 이 기술은 일 킬로미터에서 최대 수 킬로미터까지 고속이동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개발한 단말 간 직접 통신 기술은 차량과 로봇 간 통신 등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범죄 예방과 재해재난 시 비상통신용으로 응용이 가능해 통신사업자와 통신장비 제조업체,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업체 등의 기술 이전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차량 통신, 다자 간 데이터 공유 등에 활용될 전망입니다.
가입자에게는 요금이 그 절감되는 효과가 있고 통신 사업자한테는 새로운 시설을 그 투자하는 데 대한 부담이 많이 줄어드는 이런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시연에 성공한 이 기술은 국내의 특허 백오십여 건 출원과 함께 국제 표준화를 추진하고 있어 차세대 이동통신 시장을 새롭게 개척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지역 광고 서비스에 유용하게 활용될 전망입니다.
와이티엔 이정호입니다.